최민희 의원이 구월 십칠일 중앙일보 창간 육십 주년 기념식 뒷이야기를 들려줍니다.
어? 여기 대법원장이 왜 오지?
음.
이게 제 어.
현직 대법원장이
저는 현직 대법원. 제가 저분은 저기에 왜 왔을까? 이것 때문에 어, 왜 왔지? 이러고 있는데 이명박이 나타났어요. 그래갖고 이명박이 조희대하고 악수를 딱 하면서 제 앞에서 제가 딱 보고 있었죠. 어쩌다 둘째 줄이에요, 제가. 저 악수를 하면서 건투를 빕니다. 그러더라고요.
건투를 빈다고?
건투를 빕니다라고 말했어요. 제가 들었어요, 그거를. 그래서 제가 그걸 듣고 속으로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이지? 그게 저 표정인데 아니, 박근혜가 들어가기 전에 제가 탁 쳐다봐서 눈이 마주쳤어요.
어.
어, 이렇게 그 눈빛이 움찔하는 거 있잖아요.
예, 예.
예.
세 개까지.
청와대 그 침대하고 쓰레기통.
제이 부속실의 몰래카메라.
아, 그렇지.
그것 때문에
그거를 파내가지고 그때부터 고, 고초를 당하기 시작했죠.
저를 계속 뒤졌고 그런 생각이.
현직 대법원장이 언론사 행사에 굳이 이 시점에 찾아간 것은 도와달라는 뜻이겠죠.